주어는 주인공이 되는 말, 술어는 주인공의 동작이나 상태를 서술해주고 있는 말, 그런 거죠. 주어와 술어는 동전의 양면 같은 거죠. 제가 이렇게 여기 500원짜리 동전을 준비했는데요. 보시면 동전에 앞면이 있다는 얘기는 당연히 <laughs> 동전에 뒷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앞면은 있는데 뒷면은 없는 동전, 성립이 안 되는 얘기죠. 그랬을 때 앞면이 주어라면 뒷면은 술어, 서술어. 왜냐하면 주인공이 있으면 그 주인공이 뭘 할런지에 대한 동작, 아니면 어떤 상태에 있는지에 대한 내용, 그러한 것이 서술이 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특이한 거는 이 세상이 온갖 복잡다단한 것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모든 상황을 서술하는 영어의 문장이 오직 주인공의 동작이라거나 주인공의 상태라거나 이 일도 양단 둘 중에 하나로 딱 갈라질 수 있다는 이 명쾌한 상황이 현실이 너무 놀랍기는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상황을 서술할 때 오직 어떤 주인공이 있고 그 주인공의 동작 아니면 그 주인공의 상태, 이 둘 중에 하나로 정말 그 모세의 기적처럼 물이 갈라지듯이 이 영어라는 길이 주인공의 동작 아니면 주인공의 상태로 딱 그 일도 양단된다는 게 너무 신기하기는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혜부자 KnowSuperPower 가족 여러분. 오늘은 영어의 기본 2탄. 일반적으로 모든 새로운 분야 아니면 학술 분야, 지식 분야에서 가장 처음 단계가 용어의 정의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느 대학 교과서든지 가이드북이든지 그 용어의 정의가 아무래도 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영어를 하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용어들, 정비를 하는 사람이면 스패너가 어떤 건지 드릴이 어떤 건지, 드릴 줘 그랬는데 드릴이 뭔지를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그렇듯이 영어를 구사함에 있어서 꼭 필요한 용어, 알고 있어야 할 개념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2탄, 오늘은 술어, 서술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개중에는 이 사람은 뭐 내로라 할 만한 학원 강사도 아니고 영어 교육을 전문으로 하는 전문 강사도 아닌데 왜 이런 콘텐츠를 만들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거죠. 교수님이나 선생님은 <laughs> 자기네 입장에서 가르칩니다. 자기네 입장에서 연구한 거, 자기네 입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거, 그걸 가르칩니다.
배우는 입장에서 약간은 배우는 입장을 고려하겠지만 완전히 배우는 입장에서 강의를 한다고 보기가 쉽지 않고요. 왜냐하면 그분들의 직업이 그러니까 역지사지 이런 게 잘 안 되죠. 심지어는 동병상련 같은 게 없을 수 있죠. 그런 의미에서 저 같으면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 그걸 배워서 쓰는 사람 입장에서 영어를 바라봤을 때 이걸 알고 있어야겠더라. 내가 알고 보니 이런 게 오히려 필요하더라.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또 하나는 영업적으로 전문 강사분들은 영업적으로 일정 매출이 필요하잖아요. 일정 시간 이상의 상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야 매출이 확보가 되니까. 그러니까 학생이 학원에 등록을 하면, 아니면 온라인 강좌에 등록을 하면 때로는 6개월, 때로는 1년, 2년, 5년, 때로는 어떤 상품을 10년 동안 공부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는데, 자기네 스케줄에 맞춰서 자기네 영업 스케줄 아니면 자기네 영업 목표에 맞춰서 강의하시는 분들과는 달리 저는 오직 영어를 구사하고자 하는 분들의 입장에서 알고 있어야 될 만한 부분만 경험자 입장에서 아니면 선각자 입장에서 말씀드린다는 거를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그래서 2탄 술어, 술어라는 표현은 좀 중국어스러운 표현이어서 언뜻 다가오시지 않을 텐데, 술어는 서술어를 조금 중국식으로 표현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어는 주인공이 되는 말, 술어는 주인공의 동작이나 상태를 서술해주고 있는 말, 그런 거죠. 주어와 술어는 동전의 양면 같은 거죠. 제가 이렇게 여기 500원짜리 동전을 준비했는데요. 보시면 동전에 앞면이 있다는 얘기는 당연히 <laughs> 동전에 뒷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앞면은 있는데 뒷면은 없는 동전, 성립이 안 되는 얘기죠. 그랬을 때 앞면이 주어라면 뒷면은 술어, 서술어. 왜냐하면 주인공이 있으면 그 주인공이 뭘 할런지에 대한 동작, 아니면 어떤 상태에 있는지에 대한 내용, 그러한 것이 서술이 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특이한 거는 이 세상이 온갖 복잡 다단한 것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모든 상황을 서술하는 영어의 문장이 오직 주인공의 동작이라거나 주인공의 상태라거나 이 일도 양단 둘 중에 하나로 딱 갈라질 수 있다는 이 명쾌한 상황이 현실이 너무 놀랍기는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상황을 서술할 때 오직 어떤 주인공이 있고 그 주인공의 동작 아니면 그 주인공의 상태, 이 둘 중에 하나로 정말 그 모세의 기적처럼 물이 갈라지듯이 이 영어라는 길이 주인공의 동작 아니면 주인공의 상태로 딱 그 일도 양단된다는 게 너무 신기하기는 합니다. 어쨌거나 그랬을 때 이제 앞면에 주어가 있다면 뒷면이라는 게 반드시 있어야 하고 그게 술어다. 앞면과 뒷면. 그렇게 봤을 때 <laughs> 또 옆면이 있죠. 옆면. 이 옆면은 뭐냐 하면 목적어나 보어 이런 거죠. 그래서 동작일 때는 목적어, 비동사라고 하는 상사, be가 올 때는 상태를 나타낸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주어, 술어, 그 다음에 옆면이 목적어나 보어다. 이게 문장, 영어 문장의 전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제가 특별히 정리하고자 하는 부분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술어라 하면 서술어다, 주인공을 서술하는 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술어는 실제로 술어는 동사가 술어로 쓰이는데 이 동사 자체는 개념을 전부 담지는 못해서 동사라기보다는 동상사다. 그래서 술어에 대칭되는 서술어, 동사에 대칭되는 동상사, 이 개념을, 그러니까 술어나 동사만 알고 계셨다면, 쓰고 계셨다면 서술어, 그 다음에 동상사, 이 개념으로 확대해서 갖고 계셔야 영어가 더 편하시다 하는 거를 말씀드리겠고요. 그랬을 때 서술어라 하면 영어로는 verb인 거죠. verb. 이 verb의 용어의 정의를 갖다가 이제 여기에 적어 드릴 텐데요. 뒤에 바로가능영어에서 서술하고 있는 내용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지만, 어쨌거나 서술어를 나타내는 verb의 용어의 정의를 여기서 잠깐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동사 그리고 verb 이렇게 끝났잖아요. 그러면 아, verb는 동사를 나타내는 특별한 명사의 개념적인 용어구나, 명사 개념의 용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verb라는 거는 이제 약간 더 확장해서 verbal이라는 형용사를 보시면 말로 나타낸, 말로 표현하는 이런 의미가 있고, 말하자면 verb는 서술하는 용어 이런 뜻이죠. 서술어 아니면 서술하는 말 이런 뜻인 거죠. 그랬을 때 이 verb는 서술한다. 뭘 서술하냐?
액션, 용어의 정의에서 is used in describing an action or state 이런 거죠. 그래서 action or state, 그러니까 액션이라는 얘기는 동작, 그렇죠? 그 다음에 state는 상태. 누구의 동작과 누구의 상태냐? 술어가 동사 뒤에 와서 주인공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낸다. 이게 술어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랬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동사라는 말은 액션만 커버하고 있는 개념이고요. 상사라는 개념이야말로 state, 상태를 나타내는 말, 이런 거죠. 그래서 서술어가 주인공의 동작과 상태를 서술하니까 동사보다는 동상사로 말을 하는 게 옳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서 state, 상태라는 말은 학생이다 아니면 행복하다 이렇게 뭔가 상태, 어떠한 상태에 있음을 나타냈을 때 단순히 상태가 어떠하다는 의미도 있지만 그 상태는 뭔가가 존재하고 있는 상태다 하는 그런 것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state에는 existence, 뭔가 존재하고 있는 거, 어딘가에 뭐가 있는 거, 존재하는 거, 그것도 포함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예를 들어서 there is a <laughs> 이제 아주 쉬운 예문으로 there is a notebook on my desk 이랬을 때 이러한 경우에 노트북은 상태라기보다는 존재, existence를 나타내기는 하죠. 근데 넓게 보자면 있는 상태이다 이렇게 놓고 봐서 그냥 존재한다는 것도 상태로 이해하셔도 좋겠습니다. 모든 영어 문장은 무조건 주인공이 당연히 있고 주인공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주는 서술어, 술어가 있다. 이게 완전히 딱 고리로 매듭이 지어져야 완전한 제대로 된 문장이 된다. 이거를 알고 계시라, 이런 얘기인 거죠. 그러면 어느 정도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이해가 되셨으리라 보고 줌 환경 안에서 서술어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술어라는 용어가 영어로는 verb라고 그랬는데 이 verb는 verbal에서 보듯이 말로 서술하는, 말로 나타내는 이런 의미의 명사형인 거죠. verb. 그래서 술어는 서술어를 줄임말, 우리말 우리가 서술하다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뭔가 묘사하는 거, 나타내는 거, 그게 술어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주어가 하는 동작이나 상태를 서술하는 말, 그게 서술어 내지 술어다, 이런 얘기인 거죠.
술어 내지 서술어는 부품의 이름인 거고요. 문장이라는 완제품의 부품의 이름이 서술어, 술어인 거고요. 이 서술어가 되는 재료는 오직 동상사 뿐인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명사라는 재료는 주어도 될 수 있고 목적어도 될 수 있고 보어도 될 수 있고 이런 식인 거잖아요. 그런데 술어는 오직 동상사만 와서 쓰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문장의 양대 산맥이 주어와 일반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와서 주인공의 동작을 서술하거나 아니면 주어 다음에 상사 be 계열이 오고 보어가 오고 그러면 주인공의 상태를 나타낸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verb, 동사에 대한 용어의 정의를 영어 사전에서는 어떻게 서술하느냐 하면 어떤 단어나 group of words, 단어군을 나타내는 거죠. 근데 그게 뭐냐면 that is used, 사용되는데 in describing, 묘사하는데 서술하는데 사용되고 있는 단어나 단어군을 나타내는 거죠. 동사가 뭐를 서술하느냐면 이 동명사 describing의 목적어가 있죠. An action or state, 동작이나 상태를 묘사할 때 사용되고 있는 어떤 단어나 단어의 그룹, 단어군, 그게 동사다, 이런 얘기죠. 어려울 거 없죠. 영어 문장은 반드시 주인공이 있고 영어는 그 주인공이 어떤 동작을 하는지 아니면 어떤 상태에 있는지 둘 중에 하나다, 이런 얘기인 거죠. 예문을 겸해서 제가 별도의 슬라이드로 동사를 두고서 우리가 어떤 이해를 가져야 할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슬라이드를 주목하시면 특별한 성찰을 얻으실 수 있으실 텐데요. 보시면 일반적으로 영어 교육 현장에서 많이 다루는 개념이 진행형, 수동태, 완료, 이러한 동사 변화에 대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색다른 시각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왼쪽 슬라이드에서요. 보시면 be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 다시 말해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이 현재 분사, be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가 결합이 되면 진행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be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되면 수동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have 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그러면 완료다, 완료 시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랬을 때 학교에서는 이럴 때에 be동사나 have 동사 이 부분을 조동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현재분사나 과거분사 이 부분이 본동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학교에서는요. 예, 이렇게 문법적으로 접근을 하는데 저는 입장이 좀 다릅니다. 통상적으로 동작을 나타내는 일반 동사가 온 다음에 목적어가 오잖아요. 그러한 동사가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로 분사화가 되면 더 이상 동사가 아니고 형용사로 변환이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동사가 중심이었던 1, 3, 4, 5 형식, 문장 형식이 이 형식으로 전환이 된다, 변환이 된다. 그게 제 주장입니다. 그랬을 때 이 분사 속에 있던 동사 원형이 목적어를 갖는 일반 동사에서 형용사라는 재료로 변화된 현재 분사이다 보니까 앞에 비동사가 본동사 역할을 하고 뒤에 분사 부분은 보어 역할을 하는 형용사다. 주격 보어 형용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 오른쪽에 있는 원리적 접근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영어 문장은 일반 동사 문장이 50%이고 그 50%가 주인공의 동작을 나타내는 반면에 나머지 50% 비동사, 상사 be가 아니면 비동사 계열이 상사 be와 유사한 성격을 나타내는 become이라거나 remain이라거나 appear, seem, look happy 할 때 look, 그 다음에 it sounds good 할 때 sound, 이렇게 비동사와 같은 형식의 이 형식 문장을 만드는 몇 개의 동사군들이 있어서 이걸 저는 상사 be 계열의 상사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랬을 때 왜 동작과 상태를 나타내는 비중이 5대5냐 하면 동사가 바로 왔을 때에는 주인공의 동작을 나타내지만 진행형, 수동태, 완료를 나타내는 문장으로 변환이 되면 이 앞에 비동사나 have 동사가 상태를 나타내주는 보어를 끌어오는 비동사 계열의 상사가 된다. 그게 저의 주장인 것이죠. 그랬을 때 보시면 앞에 문법적으로 기성의 접근은 앞에 비동사, have 동사 부분이 조동사고 뒤에 분사가 본동사다 그러는데 좀 이상하죠. 분사면 형용사화 됐고 형용사로 쓰이는 건데 왜 그걸 자꾸 동사라고 얘기하냐, 이런 게 우스워지고요. 또 현재 완료 진행형, 뭐 현재 완료 수동태 이렇게 동사 성분이 be동사 계열, 뭐 그 다음에 수동태 부분, 그 다음에 진행형 부분, 이렇게 세 개가 연달아 묶음으로 올 때 도대체 어떤 걸 동사로 보냐, 좀 웃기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제일 앞에 부분을 본동사로 보고 상태를 나타내는 상사로 보고 이 앞에 부분을요, 뒷부분을 형용사 보어로 보면 명쾌하다, 이런 얘기죠. 일단 예문을 먼저 보시고요. She's playing the piano 그랬을 때 그녀는 피아노를 연주하고 있는 상태이다. 상태에 있다. 이렇게 해서 is가 본동사고 playing은 연주하고 있는 이러한 분사 형용사 보어다. 분사이자 형용사이자 보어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게 제 주장이고요. 그 다음에 the piano 이랬을 때 수동 표현으로 봐서 the piano 주인공 is played by her. 피아노는 그녀에 의해 연주되고 있는 상태이다. 그런 얘기죠. 그녀에 의해. 이랬을 때에 이 is가 본동사로서 상사이고 played는 단지 이게 본동사가 아니고 분사화된 형용사로서의 보어다. 주격 보어다. 이게 제 얘기입니다. 완료도 그렇죠. She has played the piano. 그녀는 피아노를 연주했다. 피아노를 연주한 상태를 지금 has, 갖고 있는 거. 그러니까 이 진행형 수동태나 완료에서 be, 상사 be나 have는 be는 뭐 상태라는 게 명확하게 느껴지실 텐데 have도 여기서는 갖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주는 상사다. have는 동사가 아니고 상사다. 그래서 완료라는 개념은 뭔가 이루어진 동작을 갖고 있는 것, 그런 의미의 상사, 상태를 나타내주는 상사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영어의 본래의 모습에 아주 깊숙이, 영어의 본진으로 깊숙이 침투해서 영어 구사 능력을 소유하는 그 주인공이 된다. 그래서 완료 표현에서의 have를 더 이상 동사로 보지 마시고 be, 상사, be 계열의 have도 상태를 나타내는 상사다. 어떠한 상태를 갖고 있다. 이렇게 어감을 그렇게 갖고 계셔야 영어가 더 자연스러워진다. 늘 have 동사에서 완료 시제에서 뒤에 분사를 본동사로 놓으면 영어의 본래의 느낌을 본인이 찾는데 좀 비원어민의 한계를 못 벗어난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완료 표현을 할 땐 I have, 뭐 I am 이렇게 비동사를 표현하듯이, 비동사를 상사로 나타내듯이 have도 I have studied, I have been to Europe 뭐 이렇게 I've gone to church, 나는 예배를 본 적이 있다. 예배에 가본 적이 있다. 예배에 참석한 적이 있다. 이렇게 have도 be처럼 상사로 늘 몸에 익숙하게 갖고 계시는 게 영어에 대한 어감을 제대로 살리고 영어적 사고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신다는 거. 그래서 오늘 술어부를 말씀을 드렸는데 핵심은 술어는 서술어다. 이 서술어에는 동상사가 있는데 동사가 오면 주인공의 동작, 상사가 오면 비동사 계열의 완료를 나타내는 have, 그 다음에 be, 그 다음에 become, 기타 비동사 계열의 여러 가지 상사들, 이게 오면 주인공의 상태를 나타낸다. 그래서 영어 문장은 그 수많은 상황을 묘사하는 영어가 실제로는 주인공의 동작, 아니면 주인공의 상태, 둘 중에 하나로 갈라진다. 이만큼 영어는 단순하고 그래서 배우기 쉽고 그래서 영어를 두려워할 일이 아니다 하는 거를 이해를 하시고서, 제가 주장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편견 속에 아집과 독단 속에서 하는 주장이 아니라 기성의 영어 문법으로 고착화된 답답함을 벗어나서 유연하게 영어를 있는 그대로 단순하게 접근을 해서 영어 구사의 주인공이 되시라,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laughs> 이달 7월 27일부터는 이제 유튜브에서 구독자 수를 노출 안 하는 거를 못하게 한다. 그게 이제 뭔가 있었겠죠. 구독자 수를 노출 안 하면 좀 구독자 수가 적다는 거, <laughs> 창피한 걸 가릴 수 있다는 차원도 있고, 저 같은 경우가 그런 데에 속하고요. 다른 사람은 실제 구독자가 많지도 않은데 나 구독자 많아 그러면서 이제 가려놓고서 뭔가 좋지 않은 그런 과대 광고, 과대 포장을 하는 걸 막겠다는 취지 같기는 한데요. 저도 이제 어차피 구독자가 이제 노출이 될 텐데 <laughs> 너무 실제 7월 27일 날 노출됐을 때 너무 구독자가 적어서 창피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꼭 이제 좀 보시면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공유, 추천 주변에 많이 해주셔서 우리나라가 좀 더 영어에 자유로운 편안한, 그래서 비즈니스든 문화적으로든 해외여행 상황에서든 간에 영어가 좀 더 편안해지시고, 그에 대한 백업으로서 제가 이렇게 쉬운 영어 표현, 제가 영어는 바로 가능하다 이런 캠페인 아니면 영어 공용화 운동을 하고 있다는 차원에서 또 빨녹파 특허 영어라는 특별한 영어 접근 기술을 가지고서 영어 원서들도 빨녹파 특허 기법으로 많이 출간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원서들도 다 영어 원서들도 전부 빨녹파 특허 영어로 출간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제가 출간하는 빨녹파 특허 영어는 영어 문장 속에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영어 개념, 영어의 구조를 빨녹파 밑줄로 나타내서 누구든 영어 원서를 손쉽게 읽을 수 있게 했다는 거. 그래서 이 저의 바로가능영어, 빨녹파 특허 영어가 빨리 보편화돼서 대한민국의 영어 공용화, 그 힘을 바탕으로 제가 국립영어원, 세종대왕 시절의 집현전과 같은 국립영어원을 제가 만들어서 한국의 영어 공용화 아니면 영어 보편화의 선도주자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영어 생활의 혁명을 이끌어 드릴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